대한민국은 바야흐로 이제 전세 사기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전세 사기에 대한 방지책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전세 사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전세가 없어지는 것 말고는 이 대안은 절대적으로 없다. 방지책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년 전 전세 매물 쏟아지는 시점. 그래서 사기 피해가 확산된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대전, 부산에도 전세 사기가 또 발생했습니다. 지금 매일 전세 사기가 나오는 거죠. 대전하고 부산. 그래서 2년 전에 전세 매물 쏟아지는 시점이라고 하는데 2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네, 임대차 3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지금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아졌던 시기였다. 전세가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자, 법을 개정하면서 만들면서 임대차 3법을 만들면서 임대차 3법입니다. 이거 만들면서 전세가율이 높아졌을 때가 있고, 일반적으로 전세가율이 높을 때, 그러니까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큰 차이가 없을 때가 언제입니까? 하락장입니다. 하락장. 하락장에는요, 왜 하락장이 전세가율이 높습니까? 자, 전세 계약은 2년 단위입니다. 그런데 매매는 실시간으로 계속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 매매 전세 가격은 고정이 되어 있는데 매매 가격이 계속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비슷해지거나 오히려 전세 가격이 높아지는 현상. 그것이 바로 역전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뭐 임대차 3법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전세 사기가 가장 극성을 많이 부를 때가 언제다? 하락장이라는 겁니다. 하락장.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전세가와 매매가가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이런 이제 조금 이제 이전에 임대차 3법에 비해서는 좀 완화적인 어떤 요인들이 발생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 수법들이, 전세 사기 수법들이 날이 갈수록 지능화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영향을 우리가 안 받을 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 이제 금리가 앞으로는 좀 떨어지게 되면은 전세가율도 좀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 사기에 대한 이런 불안 요인들, 그런 것들은 언제 어디서든 어떻게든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 여기 대전하고 부산뿐만 아니고 광주 전남에도 지금 위험 신호가 굉장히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자, 대전에도 있었고 동탄에도 있었고 그리고 인천, 경기도권, 그리고 아까도 보셨던 대전, 중부이죠. 충청도, 부산, 경상도, 이제는 지금 전라도, 광주, 전남까지 지금 전세 사기가 활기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다? 지역을 불문하고 전국적으로 지금 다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족과 살 곳 사라져서 지금 이제 굉장히 난관에 처하고 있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죠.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 많고, 대부분 어떤 사람들입니까? 네, 지금 전신마비 가장에 지금 덮친 전세 사기, 어려운 가정들입니다. 네, 이 사람들이 돈이 굉장히 많은 분들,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대부분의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안타깝게도 어려운 가정에 있는 사람들 혹은 무주택자들이다. 그래서 이 사기가 지금 활개를 더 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저는 우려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깡패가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에게 갈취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동산도 마찬가지라고 했죠. 네, 부동산 전문가들 그리고 유튜버들도 누구를 표적으로 하고 돈을 벌고 있습니까? 다 무주택자들입니다. 사기도 마찬가지예요. 다 무주택자들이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 사기의 모든 대상은 누가? 네, 대상은 무주택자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집마다 피눈물 가난이 표적됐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돌고 있고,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제 대세는 보이스피싱에서 코인 사기, 이게 1세대, 2세대, 지금 3세대라고 했죠. 3세대. 그래서 이제 전세 사기가 이제는 대세가 되고 있다. 날로 날로 진화되고 있다. 그런데 아까 서두에서 보셨죠. 자, 이게 방지책이 없습니다. 방지책. 자, 전세 사기에 대한 방지책은 없습니다. 전세 제도가 없어지는 거 말고는, 네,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원인이 사실은 임대차 3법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네, 그 부분이 영향이 좀 컸습니다. 그러나 자, 이 부분은 하락장에 특히 많이 전세가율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또다시 전세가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가가 많이 고정된다면, 그래서 사실 정부 대책에 대해서 실효성은 전혀 저는 지금 어렵다고 봅니다. 해결책은 없기 때문에. 그럼 왜 이렇게 지금 전세 사기가 근절이 불가능한 이유인가? 왜 불가능합니까? 이거 왜 불가능한지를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왜 이렇게 지금 전세 사기가 근절이 불가능한 이유인가? 왜 불가능합니까? 이거 왜 불가능한지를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자, 이게 구조적인 이유 때문이죠. 구조적으로 사기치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게 사기치기가. 지난 시간 한번 방송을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이거 매매 시장을 한번 볼게요. 매매. 매매 시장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전세, 전월세 시장 있죠. 네, 전월세 시장. 뭐 두 군데 다 똑같이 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계약을 합니다. 계약. 자, 계약을 하게 되죠. 상방이 만납니다. 그 매매 시장으로 예를 들게 되면은 매수인과 매도인이 만나게 됩니다. 자, 계약을 하려면 그 전에 무엇이 돼야 되겠죠? 계약을 취해야죠. 계약금을 줘야 되겠죠. 계약금을 줘야지 계약일을 잡습니다. 그날 뭐 만나가지고 계약일로 잡고 그 자리에서 계약금을 보내기도 하죠. 아니면은 미리 계약금을 보내고 뭐 만나기도 하고, 뭐 불장 같을 때는 뭐 집도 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이 들어갑니까? 중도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실거래가 신고가 중요하죠. 실거래가 신고는 무엇이다? 한 달입니다. 한 달. 한 달 정도 여유를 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거래가 됐는지 안 됐는지, 계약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요, 해당 부동산에서 이거 실거래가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은 모릅니다. 이거. 한마디로 뭡니까? 깜깜이에요. 깜깜이. 그러면은 매수인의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매수인의 입장에서는 대항력이 생기거나 여기서 효력이 발생하려면 어떻게 되죠? 효력. 무엇이 생겨야 됩니까? 등기를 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등기는 뭡니까? 그 전에 잔금을 쳐야 되겠죠. 잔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등기라는 거, 내 등기라는 게 무엇이죠? 내 소유권이라는 것이 법적으로 인정하는 것이 바로 등기입니다. 그런데 이 등기라는 것들, 내가 법적으로 내 소유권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 되기 전에 몇 단계를 거칩니까? 계약일을 잡아야 되고, 계약금을 보내고, 중도금을 넣고, 그 다음에 실거래가 신고를 하고, 실거래가 신고는 뭐 중도금이 먼저가 될 수도 있고 실거래가 신고가 먼저 될 수도 있습니다. 잔금을 치고 맨 마지막에 등기 친다는 겁니다. 실질적인 법적 효력은 등기를 쳐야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이 사이에 지금 이게 뭐 기본적으로 한 3개월이 걸리죠. 3개월. 내 소유권이 아니죠. 돈은 주고 받았는데 내 소유권이 아니란 얘기죠. 3개월 아니면 6개월 동안 무슨 짓이 일어날지 어떻게 압니까? 얘기를 해주지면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매매 우리가 볼 때 지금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계약일, 등기, 이거밖에 없죠. 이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전세도 사실은 똑같아요. 예, 전세도 마찬가지로 계약 잡죠. 계약금 보내죠. 처음부터 지금 뭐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지금 전세금을 다 보내지 않습니다. 10% 뭐 계약금 정도를 걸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겠죠. 전세도 실거래가 신고를 합니다. 잔금 나중에 보내고, 이거는 등기가 아니죠. 네, 등기가 아니고 이거는 전입신고하거나 확정일자, 확정일자 받거나 아니면은 전입신고 하거나, 그래야지 무엇이 생깁니까? 대항력이 생기게 되겠죠. 법적으로 대항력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 대항력이 생기기까지, 계약일부터 대항력이 생기기까지의 시간이 엄청 길다는 겁니다. 매매 시장도 그렇고 전월세 시장도 그렇고 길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기는 주로 어떻게 되죠? 매매 시장은, 자, 매매 시장을 가지고 우리가 사기를 치기에는 이게 하나밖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1인. 그러니까 이거는 사이즈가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매매 계약을 진행하면서 전세 계약을 여러 개 하거나 아니면은 전세 계약을 여러 개 하거나 아니면은 수채 여러 채를 가지고 이러한 전세 계약을 사기를 계속 치거나, 그리고 전세 계약을 치면서 우리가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를 받기 전에 대출을 하는 방법도 있겠죠. 대출. 그러니까 이 사이에 계약일부터 우리가 확정일자나 등기를 치기 전에는 법적 효력 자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사기를 쳐도 이게 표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한 채가 아니고 두 채, 세 채, 10채, 100채, 20채, 200, 몇천 채가 되게 되면은 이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나중에 어떻게 돼? 네, 지금 이것이 자금력이 약한 사람들, 뭐 친척이라든가 친구 자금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돼? 예, 나중에 이거를 압류가 되는 방법으로, 네, 할 수도 있습니다. 압류가 되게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전세 계약을 해놓고도 어떻게 됩니까? 네, 해놓고도 다른 사람을 그 다음에 지금 다른 사람이 바로 지금 전입신고를 할 수도 있는 방법도 있겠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궁무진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과 짜고 이미 이제 금전거래를 해놓겠죠. 금전거래. 네, 금전거래를 해놓고 이걸 한 100채 정도, 200채 정도를 지금 전세를 받아놓고, 그리고 아는 사람이 압류를 걸어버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임대인과 지금 이제 금전거래를 이룬 아는 사람, 뭐 A라는 임대인이 있고 B라는 아는 사람이 미리 정해놓는 거죠. B라는 사람이 금전거래를 A와 만들어 놓고 B라는 사람이 압류를 걸어놓는 겁니다. 이 방법도 있고, 지금 이게 이 방법 자체가 수만 가지입니다. 수만 가지. 수천 가지 아니고 좀 수만 가지예요. 만들기 나름입니다. 모든 이유 중에 무엇 때문이다? 구조적인 이유 때문에 계약을 다 체결한 날과 등기를 치거나 확정일자 받는 날짜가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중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른다.
네, 그래서 지금 임대인 혹은 매도자가 여러 군데 지금 계약을 해놓거나 대출을 미리 받아놓거나 특히 전세 계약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은 면밀히 지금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것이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은 존재를 할 수 없다. 전세 제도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방지책은 존재할 수는 없다. 감사합니다.